가까운 가족 중에 어머니, 아버지, 뭐 형제분 중에서 이제 대장암이나 직장 걸리신 분들 있는 경우인데 항상 대장내시경 먼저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검사 통해서 그걸 예측하거나 아니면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?
부모가, 그러니까 자기 아버님이나 이런 경우에 만약에 오십 대에 발병이 됐다 이러면 자식 대에서는 한 십 년 정도 일찍 내시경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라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.
권고를 그렇게 하고 있죠.
권고를. 예, 예.
네.
그런 만약에 가족력이 있거나 이러면 아, 나는 뭐 아직 대장 내시경을 할 나이가 아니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해서 그 좀 이른 나이에 좀 대장 내시경을 좀 한번 시작을 하는 게
원래 대장내시경을 권고하는 표준적인 권고는 만 오십 세부터 대장내시경 검사를 시작을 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실제로 저도 환자들한테 꼭 설명을 하지만 저희 보면 마흔 살 넘어가면서부터 아무 증상 없었는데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
음. 네.
직장암, 대장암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. 그리고 실제 그 데이터를 봐도 마흔 살이 되면서부터 직장암, 대장암 발생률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오십 세 지나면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더 많이 증가를 하는데, 어, 실제 학회에서도 계속 고민들을 하고 있죠. 이게 대장 내시경을 시작을 하는 나이를 만 오십 세가 아니라 사십오 세, 가능하면 사십 세까지 좀 당겨보자. 그렇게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 환자분들에게는 가능하면 사십 세부터는 대장내시경을 꼭 받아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